안녕! <laughs> 자, 오늘 여기 웨이브 피트니스에서 제가 처음으로 전신지방 불태우기 그리고 집에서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홈트레이닝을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네.
잠깐만, 나 저기 들어갔다 올게.
오잉? 승민채 씨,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짠!
오,
이거 내가 운동 전에 복부에다가 바르고 이제 운동하는 제품인데, 자, 요거는 로로스키니 셀사라진 핫찜질 크림이에요.
오,
그래서 운동 전에 배에다 이렇게 바르고 운동하면은 진짜 복부가 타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서 오늘 요거를 바르고 운동하는 걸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오, 좋아요.
이렇게 제품을 열면은 이렇게 셀사라진 크림이 들어있어요.
예쁘게 생겼다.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네.
이 써있는 거 살짝 읽어보면은 성분이 일시적으로 셀룰라이트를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 배에 있는 셀룰라이트를 요 셀사라진 핫 찜질 크림으로 오늘 불태워볼 거예요.
불태워볼 거예요.
진짜 특이해. 안에 이렇게 롤링을 할 수 있게 돌멩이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를 이렇게 돌리면은 크림이 나와서 간편하게 롤링할 수 있도록 이렇게 크림이 나와요.
오, 오, 쭉쭉쭉쭉.
그러면은 쭉쭉쭉쭉 크림이 나오면은 자, 한번 발라볼게요. 바로. 난 아랫배가 고민이니까 아랫배에다 많이 바를 거예요. 오, 벌써 시원해. 진짜.
<laughs> 잘 좀 발라보세요.
잘 좀. 되게 좋다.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닫으면은 다시 닫혀요. 얘를 이렇게 뚜껑만 닫아서 보관하면 되고, 바르자마자 약간 벌써 시원한 느낌이 나. 그래서 얘를 좀 더 펼쳐서 흡수시켜 볼게요.
흡수시켜주세요.
우리 언니도 이제 복부 지방을 많이 빼야 되니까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우리 언니가 나 몰래 이거를 많이 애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 같이 쓰는 거죠, 뭐.
자, 이렇게 셀사라진 크림을 바르고 오늘은 전신 지방을 불태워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이거 봐요, 그치? 신기하죠? 여기 안에 이렇게 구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르면은 복부지방을 불태워주는 거래요. 나 복부지방 불태우려고.
아이고, 나는 왜 분명 하체 운동하는데 배가 뜨거울까요?
배가 좀 불타고 있어요?
배가 불타고 있어요. 바로 네?
다음 운동.
언니, 배에서 막 땀이 흐르는 것 같은데?
정말요?
자, 조금씩 땀이 나기 시작하니까 땀을 좀 더 내볼게요. 자꾸 그렇게 쉴 때 가까이 올래요?
네, 얼굴이
<laughs> 보여? 땀 나?
땀이 엄청나고. 자, 식스팩 완성.
<laughs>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복부를 불태워 볼 거예요.
아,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이제 워밍업이었어요.
<laughs>
와, 대박이야. 아까보다 복근 before after 이거 붙여가지고 쓸 수 있을 정도로 보여요? 지금?
복근이 나왔어요, 벌써. 복근 완성. 지방이 다 없어진 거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laughs> 광고가 아니라 내가 지금 전신 운동을 했는데 복부만 진짜 불타는 느낌이 나요. 내가 복부대에다가 집중적으로 발랐고 남은 걸로 언니한테 이렇게 슬쩍 발라주고 살짝 발랐는데 <laughs> 지금 복부 운동을 했자 복부를 직접적으로 썼는데 여기서 진짜 뭔가 지방이 탄 느낌?
뜨거워요. 열감이
확실히.
사실 아까 우리 회원님이 약간 이제 탐내시길래 좀 복부에 발라드렸는데 우리 회원님의 평가를 한번 들어보러 가실게요. 이어폰을 빼시죠. <laughs> 아까 다른 느낌.
다른 느낌?
아까 우리 내가 발라드렸어요. 우리 회원님.
너무 뜨거워서 하체에 집중이 안 돼요.
지금 봐봐, 땀 나는 거 봐.
<laughs> 제가 너무 뜨거워서.
<laughs> 그치? 배가 어머, 어머.
복근 생겼어.
생겼는데요? 장난 아닌데? 나보다 더 심해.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진짜 지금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효과는 진짜 대박. 대박. 지금 제가 <laughs> 20분 운동했어요, 20분. 근데 땀이 장난 아니고 복근 운동 효과도 업그레이드 했어요.
복근이 생겼어. 생겼어.
자, 이렇게 앞으로도 집에서도 할 수 있는 20분 만에 지방 불태우기 운동 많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아시죠? 유튜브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안녕.